안녕, 루피의 장난감 마을에 오신 것 환영합니다. 친구들, 오늘 소개할 장난감은 레고 육공일삼구 레고시티 이동식 지휘본부예요. 먼저 이 제품의 발매 가격은 오만 구천구백 원이고요. 부품수는 삼백칠십사 개예요. 자, 먼저 이렇게 큰 이동식 지휘본부가 있고요. 그리고 도둑의 에이티비, 그리고 이렇게 추격용 모터바이크가 있어요. 자, 그리고 미니피규어 네 개랑 이렇게 경찰견도 포함되어 있어요. 자, 뒤편을 보면 이렇게 도둑이 경찰한테 잡혀있는데 동료가 몰래 갈고리를 걸어서 탈출시키려고 하다가 결국에는 저 모토바이크가 달려서 도둑을 잡는 스토리예요. 자, 그럼 루피와 함께 조립하러 가볼까요? 고고! 자, 미니피규어를 소개할게요. 먼저 경찰, 요, 이렇게 왼손에는 수갑을 들고 있고요. 저. 자, 그리고 두 번째로 모터바이크를 타는 경찰이에요. 저, 슉, 슉. 저 뒤편을 보고. 자, 그리고 세 번째로 여자 도둑이에요. 쭉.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돈가방을 들고 있는 남자 도둑이에요. 일 번으로 도둑용 빨강색 에이티비와 그리고 추격용 모터바이크를 만들 수 있어요.
먼저 도둑이 타고 다니는 빨간색 에이티브이예요. 이렇게 뒤편에는 갈고리를 달고 다니고요. 그리고 바퀴가 네 개. 그리고 도둑은 뒤에 배낭을 메고 있는데 배낭 안에 돈이 있어요. 자, 그리고 추격용 모토바이크 앞쪽에 보면 이렇게 경찰 마크가 있고요. 옆쪽에 보면 삼 번 모터바이크라고 표시되어 있어요. 그리고 뒤편으로 보면 이렇게 경광봉과 수갑이 달려 있어요.
이 건과 삼 건으로 이동식 지휘본부를 만들 수 있어요. 먼저 이 건으로 만든 이동식 지휘본부 운전석 부분이에요, 친구들. 자세히 한번 볼까요? 저 앞부분에는 이렇게 번호판이 있고요. 그리고 양쪽으로 열리는 문과 그리고 바퀴가 여섯 개. 그리고 이 부분은 뒤에 트레일러와 연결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자, 그리고 이 부분은 트레일러인데요. 먼저 이렇게 위에는 위성 안테나가 있고요. 그 아래에는 이동식 감옥이 있어요. 이동식 감옥 안에 여자 도둑이 잡혀서 있네요. 옆에 보면 짠! 이렇게 안쪽엔 상황실이 있어요. 상황실에는 모니터링 화면과 그리고 책상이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 보관함에는 각종 장비들이 보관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루피와 함께 한번 놀아볼까요? 자, 이 친구를 이 부분을 열고, 자, 장식물도 닫고 쭉 이렇게 연결해 볼게요. 자, 이렇게 연결을 하면 삼십삼 점 오 센티미터가 돼요, 친구들. 자, 그러면 놀이를 한번 시작해 볼까요? 슈. 아, 여기 있군. 아, 어떻게 해야지? 자, 갈고리를 걸어서 하나, 둘, 이야! 어, 열렸군. 자, 친구 어서 타. 음, 고마워 친구. 아, 어디로 타야 되지? 좋아, 뒤에 타야겠군. 자, 얍! 친구 출발해! 쭉. 삐용 삐용. 긴급상황. 슈. 어, 안 되겠군. 내가 나서야겠어. 슈. 자, 이렇게 상황실에 있던 경찰과 그리고 모토바이크를 타고 가던 경찰관의 활약으로 인해서 이 두 도둑들은 체포되고 말았어요. 그렇게 해서 레고시티에는 오늘도 평화가 찾아왔답니다. 친구들, 오늘 레고 육공일삼구 이동식 지휘본부를 조립하고 소개해봤는데요. 친구들 오늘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다음에도 루피와 더 재밌는 장난감 만나러 가요. 그럼 좋아요 꾹, 구독하기 꾹 잊지 마세요. 그럼 안녕!